신창리 경로당 겸 마을회관 준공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행정은 공정하게 해야 된다는 원칙을 제가 가지고 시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당한 절차를 거쳐서 오늘에 이르기가 됐습니다. 경로당 마을회관을 드나들 때마다 좀 슬픈 또 우울스러운 그런 <laughs> 일로 들어갔다가 나올 때는 활짝 웃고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이 공간이 모두에게 행복을 주는 그런 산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쉼터 개념을 넘어서서 문화 공간이 되고 또 건강을 다지는 건강, 레저 이런 공간이 되기도 하고 또 모든 부분에 이 지역의 어려운 일 또 크고 작은 일들을 다 해결할 수 있는 해결사 역할하는 또 그런 공간, 모든 부분에 있어서의 복합 공간으로 자리매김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. 내 집처럼 늘 아끼고 쓸고 닦고 하면서 잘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지역 주민 모두의 축제와 같은 날 오늘 거듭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도 오늘같이 이렇게 기쁘고 즐거운 일로 서로 웃고 또 박수치고 격려해주고 축하해주는 그런 날들이 삼백육십오 일 계속 이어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